우리가 창세기를 강해에서 이렇게 알고 있고 또, 또 많이 읽어서 알 수 있지만은 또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다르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근심에 대해서 이 근심이 왜 왔는가 원인을 살펴보고 또 이 근심 속에서 이렇게 고민하는 아브라함에게 해결의 방법을 제시해 주신, 제시해, 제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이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알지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그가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칠십오 세입니다. 그런데 그 젖과 꿀이는 갈대아 우르에 떠나 그 약속의 땅을 딱 가니까 축복의 땅이 아니라 기근이 왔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양 쏜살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도 않고 어디로 내려갑니까? 풍요와 부요가 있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랬다가 아내 사라를 빼앗겼죠, 바로 왕에게. 그런데 하나님이 도로 되찾아 주셨고 또 많은 보상도 해주셨고 또 몸종으로 누구를 줬습니까? 하갈을 줬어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도 애굽 여인이라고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돌아왔는데 하나님이 뭐라냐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그랬는데 한 십여 년 지난, 정확한 날짜는 우리가 대충 이렇게 보는 거지. 한 십삼 년 정도, 사, 오 년 정도 이렇게 되어졌는데 아들이 없어요. 그래서 사라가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늙었고 경수도 끊어졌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데 내가 아니라 저 내 몸종 하갈을 통해서 누구를 낳아라? 아들을 낳아라. 그래서 아들을 낳은 게 이스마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에 명년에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그랬더니 사라가 장막 뒤에서 웃었어요. 그랬더니 네가 웃었느니라. 아니요, 나 안 웃었시. 그래서 네가 웃었다. 그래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웃음이라 져라. 그래서 이삭이라고 졌어요. 따라서 합시다. 이삭이란 웃음이라. 예. 그래서 성경 공부를 딱 이삭 나면 그냥 웃으십시다, 우리도. 그런데 그 이삭이 엄마 젖을 뗐을 때 보통 젖 떼면 어느 정도입니까?
돌? 일 년 늦으면 일 년 반, 그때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너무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성경을 또 한번 봅시다. 십일 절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여기 그 아들을 위하여 그랬는데 이삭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스마엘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스마엘이에요. 그 이스마엘도 자기 아들이에요. 근데 그 이스마엘이 그 이삭을 이렇게 보면서 여기 희롱했다 그랬는데 히브리 나라 말은 이런 말입니다. 악의에 찬 조소를. 갈라디아에서 보니까 핍박을 했다가 보니까 조소만 할 뿐만 아니라 엄마 아버지 안 볼 때 어떻게 해요? 때리고 어떻게 보면 목을 졸랐는 그거 모르겠어요. 근데 핍박했다는 말과 여기 희롱했다는 말은 악의에 찬 조소예요. 그, 그거 보면 한 그러니까 누구예요? 그 우리 우리 손녀 딸로 얘기합시다. 하율이가 다율이하고 이 년 차거든요. 그때 동생을 보면서 막 샘내는 이런 차원은 아닌 것 같아요. 왜 나이 차가 십이 년이고 그때로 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마 굉장히 악의에 찼다라는 표현을 보니까 죽이고 싶었겠죠. 또 그 이삭이 태어남으로 장자권, 상속권 모든 게 다 끝난다라고 생각했겠죠. 그랬더니 사라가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 보고, 야, 내 아들하고 같이 유업을 받을 자가 아니니까 하갈하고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이스마엘, 자기 아들 이스마엘을, 하갈이라는 말은 없어요. 이스마엘을 위하여 근심하였더라 그랬어요. 자, 따라서 합시다. 사람이, 큰 소리로 합시다. 사람이 환난을 당하면 근심이 오고, 근심이 오면 사람의 뼈가 마르느니라. 그게 지옥 아니에요. 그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근심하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예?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근심하고 고통을 받게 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자, 정경미 집사님, 아브라함이 이렇게 근심하게 되어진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니, 하나님이 아들을 준다고 그랬는데 부인 사라가 뭐라고 합니까? 난 틀렸으니까 이 여종을 데리고, 내 여종을 데리고 자식을 낳아라 하는 사람의 말을 들은 거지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 이전에 아담과 하와를 보자 그 말이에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저주받는 그 인생길의 그 원인을 한번 봅시다. 뱀의 유혹 속에 사, 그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고 그 음성에 순종하기보다는 누구예요? 사라의 말을 들은 거죠. 사람의 소리를 들은 거죠. 똑같이 아브라함도 누구의 소리를 들은 겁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아브라함이 누구의 소리를 들은 거예요? 사람의 소리를 들은 거죠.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참 소리가 여러 소리들이 많습니다. 코미디언의 웃기는 소리도 있고, 또 시인의 아주 멋있는 소리도 있고, 노래하는 가수들의 음악 소리도 있어요. 아멘. 또 현자라고 말하는 자들의 그 참 멋진 이러한 얘기들이, 음성들이 있어요. 또 정치가들, 나는 정치가들 믿지 않습니다. 나 여러분들 보고도 얘기하죠. 정치가들 절대 믿지 않기를 바랍니다. 국민이 국민이 할 때마다 나는 그럽니다. 나도 국민인데 언제 너한테 동의해 준 적이 없는데 꼭 그 말을 되새깁니다. 정치가들의 소리, 숱한 사람들의 소리들이 여러 가지 소리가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소리를 듣고 신앙생활에 혼선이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의 잡다한 소리보다는 한마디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요, 아담이 아니라 노 했다면 하와만 끊겨졌을 거예요. 예? 그죠? 또 아브라함이 아니라 사라야, 우리 하나님을 믿자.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인간적인 방법 하지 말자라고 아브라함이 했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오늘 근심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사람의 다양한 소리를 들으면 여러분 생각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고 목적이 흔들리고 여러분들의 지고지순한 신앙, 하나님이 주신 그 신앙이, 말씀의 은혜가 흔들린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환난이에요.
또 그 자동적으로 환난이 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근심이 오고, 근심이 오면 사람의 뼈가 마르는 지옥과 같은 고통을 아브라함처럼 맛보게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각오하고 결단합시다. 주여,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듣고 순종하며 따라가겠나이다. 잡다한 사람의 소리를 듣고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아멘. 여기에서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말세에는 그래도 너희는 속지 말고 따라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멘. 사람의 달콤한 말, 사람이 우리에게 달콤하게 뭔가를 해줄 것 같은 말들에 미혹당하지 않고 믿음의 말씀에 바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이렇게 번뇌하게 되어진 이유가 뭡니까? 불신앙이죠. 사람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울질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누구의 말이 더 옳다라고? 사라의 말이 옳은 것 같아요. 그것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 같이 들린 거 아니에요. 자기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올 때 경수도 끊어졌고 나이도 많고 그냥 경험상 칠십오 살인데 왜 애기 낳는 거 모르겠어요. 그 경험상으로 비춰볼 때 사라의 말이 맞는 것처럼 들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놓게 되잖아요. 아담도 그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럴 실수할 수 있는 개연성들이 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도 아담도 실수했으니까 우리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정당하고 합리화시켜가면서 그렇게 가는 어리석은 우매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성경의 모습과 가르침을 보면서 믿음, 믿음의 선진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야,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리라 하는 결연한 각오와 의지를 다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마엘도 아들이에요. 그 아들을 본 부인이 내쫓으라고 그래서 내쫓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민해야 돼요. 정말 이 짧은 글 속에 이 그 일이 깊, 그 일이 깊이 근심이 깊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다면 얼마나 그가 고민했는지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해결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라. 사라가 네게 이르는 말을 다 들으라. 이 사이에서 나든 자라야 내 씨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은 원리 원칙을 얘기하죠. 사라의 몸에서 난 게 내 씨라 하리라. 왜? 거기서 메시아를 보내주고 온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하나님의 원칙 아닙니까? 그 원칙은 하나님은 바꾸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성경에 기록된 원칙을 바꾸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원칙은 우리가 아무리 다수로 교회가 결의해도 바뀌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와 나와 여러분들만큼만은 성경이 그렇다고 하면 성경을 아무리 다수가 옳다 해도 성경이 아니라면 아니라고 하는 이런 신앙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온 우리 한국 교회가 다 더블유씨씨에 가입했잖아요. 그게 맞다라고. 그거 아니잖아요. 아닌 건 아니에요. 목에 칼이 들어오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이 길을 가는 거죠. 왜? 성경이 그렇다라고 하니까. 원칙은 절대 안 바뀝니다. 그런데 그 원칙을 바꾸지 아니하면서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아내라. 그건 왜? 하나님이 허락하고 인정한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이 사라의 소리를 듣고 말을 듣고 불신앙으로 만들어 놓은 결과물들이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분명히 보고 듣고 배우자 그 얘기예요. 아멘. 우리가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해놓으면 그때는 잘 넘어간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이 언젠가 찌르는 칼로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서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말라고 그랬지요. 그래서 다 망한 거 아닙니까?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다윗을 세워서 그 망한 이스라엘을 건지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했는데 다윗도 여전히 도망다니면서 이방의 나라의 왕들의 딸들과 결혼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굽니까? 압살롬이 단칼로 다 죽여버리는, 도륙하는, 예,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잖아요. 그래서 그 아픔이 다윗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한 겁니까? 다윗이 한 거예요. 아멘. 그럼 여러분 사업을 하든지 또 교회 생활을 하든지 또 직장 생활을 하든지 어디서든지 간에 이 대명제인 성경 말씀의 원칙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잔머리 굴리고 또 인간의 경험과 지식과 방법, 수단 그거 듣지 마세요. 여러분 그럼 피곤합니다. 사람의 말 들어보세요. 등신이에요. 우리는. 소망 없어요. 아, 세상에 뒤떨어진 사람 같아요. 그러면 은근히 만나서 얘기하고 들어오면요, 속상하고, 아, 이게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그 생각 들으면 슬퍼지고 화가 나요. 그럼 비교하다가 보면 기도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따라서 괜히 우울해져요. 예, 한번 따라서 합시다. 괜히 우울해져.
괜히 우울해.
아니 이게 멍청한 날 허구한 날 놀러도 못 가고 이거 했는데 나는 뭐요? 별의별 잡생각들이 꼬리 물고 왜? 사단은 그거 갖고 자꾸 얘기하니까. 우리 생각 속에 우리 마음속에 자꾸 뿌리니까. 그러니까 따라서 할 때 단호하게 자르자. 너하고 내가 가는 길이 다르다. 이 길이 좁은 길 같고 이 길이 등신 같고 바보 같고 멍청이 같 멍청한 명청 멍청이라네. 길 같아도 그 끝은 승리요. 그 끝은 축복이요. 아멘 할 때까지 그 길은 참으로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것들을 내 것으로 갖는 길이다. 그러한 믿음과 언약의 약속을 소망 중에 붙잡고 인내하면서 가는, 쟁취할 때까지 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고민을 덜어주잖아요. 그도 네 아들이니까 내가 큰 민족을 이렇게 세우리라. 보호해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축복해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언약의 백성에서는 끊겨지겠지만은 네가 근심하지 않도록 내가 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실수와 잘못은 누가 했습니까? 아브라함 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가정불화의 그 설거지는 누가 깔끔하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에요. 이러한 문제가 아브라함과 동일한 문제가 이렇게 야기되진 않지만 비슷한 일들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때마다 명료하게 명쾌하게 고민을 근심을 해결해 주셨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 근심도 해결해 줄 걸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고 발견하고 믿으며 따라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축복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의 모든 것들을 내 것으로 움켜쥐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참으로 기도하면 다 응답해 준다라고 약속하면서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네가 믿느냐? 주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믿자. 아멘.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주의 일입니다. 아멘. 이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근심을 명쾌하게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처럼 사람의 소리를 듣고 또 믿음이 연약해서 흔들려서 이런 고통과 아픔과 번뇌를 당하는, 뼈가 마르는 것 같은 깊은 고민 속에 있는 이러한 어리석은 전철을 밟지 않는 지혜가 또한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병찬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